맞구만. <laughs> 맞아 이거? <laughs> 맞구만. Ayo bro 왔는가?
아이, 어우, 아침 시작부터, 엄청나구만.
Ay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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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 bro. 아침 오늘 고생했어 bro.
와.
자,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?
아, 네, 뭐 인사해야 되죠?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아, 또 한 주간 또 열심히 성장한, 네, 저희 자니 아버님입니다.
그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어떻게 좀 변화가 있으셨나요?
네. <laughs> 일주일 동안 일단 감사하게도 네, 5kg를 감량에 성공했습니다.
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.
일단은 운동 헬스도 좀 하고 저녁 식단을 좀 해서 총 2.4kg가 빠졌더라고요.
아니,
아, 기다려, 기다려.
생각보다 좀 실망이신데요, <laughs> 선생님?
저는 기대를 시켜드린 적이 없어요.
야, 왜 나왔는데?
저는 이거 큰일 나는데 이거?
잠깐만, 왜 나왔는데?
아니, 봐봐.
왜냐면은, 그러니까 눈바디로 보면은 솔직히 저희 자니 씨가 조금
그치?
상태 봐봐, 상태.
심각하잖아요, 솔직히 상태가.
그래, 99kg지.
근데 막상 까보니까 인바디가 뭐 둘이 숫자 크기만 좀 차이가 있지 별로 그게 없다.
그러니까 바짝 보여드리자. 바짝 보여드리자.
아니 똑같아요. 뭐 약간 무게 차이만 있지.
아, 근데 나 생각보다 내가 근육량이 좀 있네. 나 근육량 분량이 있는지 몰랐어.
그치.
아니 뭐 그렇게 많지는 않고.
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?
아니, 너는 근데 진짜
이거 내가 너보다 10kg 더 많아. 그래, 아니 15kg? 그러니까 90, 나 지금 99kg. 나 너 정도 몸무게 하면 소원이 없겠다, 나 진짜로.
자, 우리
아, 네, 확실히 있어요. 처음에는 좀 이제 시작이니까 할만했거든요. 하루 정도, 이틀 정도까지 할만했고, 그리고 1차부터는 점심에는 좀 일반식, 좀 이제 저탄수화물식으로 먹는데, 이게 오히려 중간중간에 이제 약간 일반식을 좀 끼워가면서 이렇게 좀 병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쉐이크 먹는 게 좀 더 힘들더라고요. 네, 그래서
참기 정말 정말 힘들었던 음식의 유혹 어떤 거가 있을까요?
나 진짜 삼겹살이랑 치킨. 와, 대체 엘리베이터 타는데 누가 치킨 시킨 거야. 와, 진짜. 아, 그거랑, 아, 난 너무 많아. 어? 아, 그 막 지나가면서 퇴근길에 딱 은연중에 맡아오는 그 삼겹살 냄새.
음.
와, 지금도 군침이 도네.
아이디어가 좋으신 분이 헬스장 건물 1층에다가 삼겹살집을 차려가지고 냄새가 막 다들 막 맛있게 먹고 있고.
아.